네, 안녕하세요. 녹화 시작됐고요. 이번 판 상대방 탑잭스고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첫판이고, 지금 몸이 좀 약간 찌뿌둥해서 좀 긴장되긴 하는데요. 근데 최선을 다해볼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첫판 정말 너무 긴장돼가지고 제대로 못할 것 같다. 일단 잭스가 아마 초반에 도약을 찍을 걸로 제가 예상이 되거든요.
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.
초반에 좀 사려줍시다. 예, 잭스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은 저 CS 모아서 라인 밀려고 하는 거예요. 아니, 라인 땡기려고 하는 플레이인 줄 알았는데 그냥 라인을 미네요. 좀 우회입니다. 좀 사릴게요. 잭스 <laughs> 좋아요. CS한테 한 대 얻어맞았죠? 아유, 근데 대포 못 먹었다. 아깝네요.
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퍼스트 블러드.
아, 이건 좀 아쉬운데요.
결코 끝나지 않는다.
잠깐 라인 프리징 좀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왜 안 죽냐 이게 한 방에. 바다 하나 박읍시다. 아, 존나 아프네 진짜.
안 될 것들이
이거 다이브 올 수도 있거든요. 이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돈을 좀 더 모았다 가고 싶은데.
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동안 지켜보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에 갈게요. 잭스가 라인을 밀 생각이 없기 때문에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이거 어차피 당겨지는 라인이라서 집에 가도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모르겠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직공 못 들 것 같은데?
송든지님 어서오세요.
여태껏 제가 직공 쓰면서도 <laughs> 직공이 묻는지도 모르고 있었네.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.
못 들 것 같은데. 잭스도 일단 궁을 썼고 저도 궁을 썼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라인은 밀어집니다. 지금 광휘검이 없어서
더블 킬.
광휘검만 나오면 괜찮거든요. 근데 잭스는 광휘검이 나왔고 저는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오반데? 제대로 호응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는데 저걸 그냥 저렇게 들어가 버리네요.
저거 낚시하려고 저러는 것 같은데? 그냥 점멸만 썼을 거예요. 아, 좀 아쉽네 이거.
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
이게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그냥 유치아 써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유치아만 쓴 건데요. 방금은 조금 아쉽네요. 이거 잭스가 라인을 밀 건데 제가 그 전에 빨리 도착하면 좋겠는데, 아, 이게 안 되겠네요.
신의 은총의
이게 라인 안 박히면은 제가 프리징 하려고 했거든요. 일단 근데 잭스도 점멸 빠졌으니까요. 그리고 스택은 나름 계속 잘 쌓고 있으니까. 일단 초반에 좀 약간 힘들었던 구간을 어느 정도 넘겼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잭스 오면은 바로 싸울게요. 조금 위험합니다. 약간 피 좀 채우고 그러고 해야겠어요. 피가 없기 때문에. 잭스가 라인을 밀고 있으니까요. 그냥 포탑 근처에서 받아먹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.
죽은 별들의 눈물.
이거 앨리스가 다이브 수도 있는데 이거 좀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이거. 응? 말자가 테를 탔네? 왜 테를 탔지?
제압되었습니다.
커맨더로드님 어서오세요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거 죽었죠, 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아, bottom 좀 아쉬운데요? 와, 이게 산다고? 궁이 있었네요. 죽나? 죽을 것 같은데? 안 죽는다. 오, 뭐야, 뭐야. <laughs> 질령 왜 저렇게 세지?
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
일단 이제 궁이 없으니까 잠깐 사리고요. 그리고 잭스가 계속 아까부터 라인을 좀 밀어주네. 프리징이나 하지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잭스는 저희 못 이기고요. 오면 그냥 바로 뚝배기 날려버릴게요. 그리고 잭스도 저랑 라인전이 안 될 거라는 걸 아는지.
전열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아이씨, 아이마 스택 쌓아야 되는데 그걸. 아이고, 답답한 놈아. 아니, 짜오가 이거 나서스를 모르나 보네. 대포에 12stack 쌓인다는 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짜오 형 다 좋은데 대포는 남겨도 12stack이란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일단 제가 bottom을 가고 싶은데요. 상대방이 top 베인이라 가지고 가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원래 제가 보통은 헤르메스를 가는데, 근데 이번 판에서는 그냥 닌탑을 갈게요. 왜냐면 상대방이 앨리스가 AP긴 하지만 얜 노네로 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원한
일단 주력 딜러들이 다 AD라서 그래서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잭스가 약간 좀 미친 짓을 하는데요. 저 새끼 저러면 죽습니다, 저한테. 일부러 뒤로 뺐는데 안 오네요. 거리가 좀 약간 멀면은 죽여버리려고 했는데, 이 잭스 하는 애들이 약간 착각하는 게 있는데 나서스를 되게 호구로 보거든요. 자기가 이길 거라 생각해서. 왜냐면 반격이 있으니까.
이안TV님 어서오세요.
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나서스 존나 세요. 이 나서스의 장점이 뭐냐면은 애들이 호구로 봐요, 호구로. 아, 근데 앨리스가 아니네. 아까부터 미드랑 녹턴이랑 앨리스가 좀 약간 계속 봐주는데, 일단 템은요, 제가 스테라가 갈 거예요. 일단 잭스가 저보다 레벨이 높네요. 아까 우리 편 정글이랑 저랑 경험치를 계속 나눠 먹은 게 있어서 제가 좀 레벨이 낮아요. 일단 제가 견제가 심하니까 제가 그냥 bottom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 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인생이 있다.
잭스가 다시 bottom으로 올려나? 아니네요. 그냥 top을 밀고 있네요. 일단 mid 시야도 안 보이고, 그러니까 이게 앨리스가 왠지 bottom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사리면서 할게요. 애들 갑자기 안 보입니다. 저도 생각보다 그렇게 잘 큰 편이 아니라서 조금 조심해야 되거든요.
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.
라인 계속 밀게요, 그냥. 일단 11을 산 거 다행이고요. 이거 텔 탔네? 그럼 이거 제가 밉니다, 이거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double kill, double kill, double kill,
와, 이거 대박인데요? 우리 편 되게 잘 싸웠네. 미쳤네?
kill.
뭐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리 편 존나 잘 싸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빼라 그냥. 템 좀 사올게. 이거 막아야 된다 얘들아.
귀찮은 형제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일단 나서스로 제가 텔을 안 드는 이유가 약간 좀 의심스러울 수도 있는데요. 근데 나서스는 텔을 들면 안 돼요. 요새는 트렌드가 텔을 들 필요가 없는 게 집 가는 타이밍을 잘 잡으면은 지금처럼 제가 잭스를 솔킬 땄듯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텔과 점멸, 아니 그러니까 점멸하고 유체를 들면은 이게 한타에서 정말 나서스가 엄청나요.
혈 다.
진짜 보시면 알아요.
텔을 들어야 되는 경우는 정말 못 버티는 상대일 때, 근데 그럴 때만 드는 게 좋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좋아요. 녹톤이 왜 bottom에 갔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방금 솔직히 맨 처음에 아까 그 미드에서 4대5 싸움을 오히려 이겨버린 것 때문에 놀랬거든요. 전 솔직히 우리 상대방이 한 두세 명만 죽고 우리 편 전멸할 줄 알았거든요. 저 빼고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는 아예 그냥 bottom을 완전 그냥 억제기까지 밀어버릴 생각으로 한 건데, 근데 오히려 안 죽고 저렇게까지 또 살아준 게 놀라워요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
소환사의 게임을
또 짜오가 그래도 좀 잘 봐주려고 노력했으니까 짜오 줄게요. 솔직히 짜오보다는 앨리스가 상대방이 솔직히 좀 저한테는 좀 그거였는데, 일단 잭스는 일단 초반에 굉장히 힘들어요. 보셨다시피. 근데 방법이 있긴 있어요. 잭스를 초반 딜교해도 충분히 딜교할 수 있는 방법이 착취랑 도란니을 가시면 되는데, 그렇게 하면은 정말 잭스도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초반 딜교가 조금은 가능해요. 그리고 어찌 보면은 나중에 또 더 쉽게 우위를 점할 수 있는데, 근데 저는 약간 후반을 고려해서 집공을 든 거고요. 이거 뭐 취향 차니까. 근데 대신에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다면은, 일단 6렙 전까지는 그러니까 집공트리 드셨다면 절대 싸우시면 안 되고, 광휘의 검 나오면 이기거든요. 그리고 싸우는 타이밍이 언제냐면은 잭스가 반격 들고 저를 이제 도약으로 때릴 거 아니에요. 그때 이제 바로 그냥 궁을 키시고 <laughs> 싸우세요. 잭스 상대로 막 궁 늦게 켜서 막 간보는 이런 플레이 하지 마시고, 그래야 이기거든요. 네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